안녕하세요. 눈성형연구소 구독자 여러분들, 눈성형연구소 연구소장 정웅기 원장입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눈 성형을 결정하고 이 병원, 저 병원 가보며 상담을 받는데 병원마다 추천 수술 방법이 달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라는 고민에 많이 빠져 계시는데요. 오늘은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다뤄볼까 하는데요. 그래서 이번 연구 주제를 이렇게 정했습니다. 쌍꺼풀 수술의 희대의 난제, 쌍꺼풀 절개로 할까 매몰로 할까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연구를 시작해 볼까요?
원장님, 절개와 매몰 수술 전반적인 기준이 뭘까요?
절개와 매몰을 수술을 결정하는 기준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하고 일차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건 피부의 두께에 따라서 수술 방법을 결정합니다.
기준은 정해져 있는데 왜 의사 선생님마다 설명하시는 방법들이 다를까요?
피부의 두께에 따라서 의사들마다 수술 방법이 다른데요. 예전에는 쌍꺼풀이 풀리냐 안 풀리냐로 절개와 매몰 기준을 나눴기 때문에 피부가 조금이라도 두꺼운 분들은 절개를 추천하는 의사가 많았고, 그 반대의 경우는 매몰을 추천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 중간의 경우에 있어서 애매한 경우가 있어서 의사의 기준에 따라서 수술 방법이 달라지곤 합니다. 그 피부 두께에 따라서 수술 방법이 정해지기도 하지만 환자나 의사의 그 미적 기준에 따라도 수술 방법이 달라지기 때문이죠. 환자가 자연스러운 눈이나 화려한 눈을 원할 때 거기에 따라서 수술 방법이 달라지기 때문인데요. 어, 예를 들어서 한번 제가 설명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눈을 뜰 때 눈을 감고 있다가 뜨게 되면 쌍꺼풀 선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쌍꺼풀이 형성되는데요. 이걸 단순하게 한번 그려보면은 이러한 피부가 눈을 뜨게 되면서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구조를 가지게 됩니다. 여기서 매몰의 경우에는 실로 묶기 때문에 실질적인 여기 들어가는 깊이가 좀 완만하게 되고, 절개 같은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조직을 안쪽으로 당기게 돼서 좀 더 깊은 쌍꺼풀이 형성되게 됩니다. 뭐 따라서 쌍꺼풀이 좀 더 강하고 또렷하게 되기를 원하는 환자분들은 절개 방법을 선호하게 되고, 하지만 이 또렷하게 들어간 모습이 약간 어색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좀 더 자연스럽게 쌍꺼풀이 약간 풀린 구조를 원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경우는 매몰을 진행하게 됩니다. 음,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수술 방법은 환자의 미적 기준 또는 의사의 미적 기준에 따라서 수술 방법이 달라지곤 합니다. 그래서 먼저 환자는 자기 눈이 음, 자연스럽게 되기를 원하는지 아니면 좀 더 화려하고 또렷한 눈을 원하는지에 대해서 한 번쯤은 생각을 해보고 어, 상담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영상을 보시고 절개와 비절개 사이에서 고민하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눈성형에 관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유튜브 댓글에 남겨주세요. 눈만 연구하고 연구하는 눈성형 연구소 연구소장 정웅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